구름이 솜사탕처럼 작은 솜사탕.
응. 예쁜 하늘. 저희는 롯데월드를 갈 겁니다.
큰맘 먹고 바이킹스워프 갈 거예요.
그 전에 밥을 먹을 건데 바이킹스워프를 가기로 했어요.
저 너무 설레요.
수진이가 예전부터 가고 싶어 했어가지고. 신나요?
네, 너무 신나요.
<laughs>
어.
범수의 다정 모먼트. 제대로 먹고 있는 거예요?
그럼요. 신발끈 원래 이렇게 묶습니다, 저는.
저랑 좀 방식이 다른데요?
운동선수 할 때 이렇게 했습니다. 하나 가져가면 되고.
어, 하나, 나, 내 거.
하나 가져가. 딴 거, 딴 거 보고 와. 딴 거 막 가져오자. 자리에 두 개 더 있어요.
<laughs>
됐다. 뷰 완성.
완벽.
샐러드 먼저 먹어야 다이어트에 좋대.
맞아. <laughs> 맞아. 다이어트, 다이어트를 위하여 샐러드를 먼저 먹고 양심을 챙기는 거죠?
자, 이제 파스타 먹어볼까요?
네.
장갑 끼세요.
어떻게 먹어야 돼? 근데 이거 그냥 이렇게 쏙 빼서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이게 소스입니다. 내장과 함께 핫소이 소스를 딱 찍어서. 자, 원아 이런 거 먹어. 네.
<laughs>
네.
여러분, 봄수한테 이게 바나나 튀김이거든요? 이걸 먹일 겁니다. 드세요. <laughs>
이거는 비주얼을 보여줘야 돼.
어.
<laughs> 어, 정말 맛없네요. 시식평을 하자면 뭔가 단호박, 단호박 튀김 같은데 미끄덩하고 물끄덩거리고 식감이 매우 좋지 않아요.
자, 그럼 이제 다음 튀김 드세요.
음. 그리고 단호박 튀김은 짭짤해요. 달지 않아요. 근데 저거 바나나 튀김은 달아. 달고 무르고 맛없어.
네, 너무 너무 네?
어땠습니까? 바이킹스워프 어땠습니까?
완전 맛있었죠?
정말 맛있었습니까?
네. 덕분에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들어간, 들어간 돈이 얼만데. <laughs>
<laughs> 덕분에 감사히 잘 먹었어요?
더 열심히 벌어서 더 맛있는 곳 데려갈게요.
<laughs> 열심히 돈 버세요. 저는 그럼 평생 백수하겠습니다.
네. 이것 보세요.
<laughs> 아, 근데, 근데 바이킹스워프 여러분 한 번쯤은 가볼만 하거든요?
<laughs> 두 번쯤은 아닙니다.
네. 한 번만 가세요. 한 번만. 그 내가 진짜 여유가 너무 많다. 진짜 부르주아처럼 먹고 싶다 할 때 한 번 가시고.
그래도 랍스터 여섯 마리는 선점했죠?
네, 저희 여섯 마리 먹었거든요.
<laughs>
근데 손에서 지금 냄새가 안 가십니다.
비누칠을 세 번 했는데 안 없어져.
절대 안 빠져.
안 없어져.
저희 이제 어디 가죠?
이제 롯데월드가 어, 오메.
롯데월드!
이 텐션 무엇이죠?
저 밥 먹어서 지금 약간 하이 텐션입니다.
네, 개화기를 보러 갑니다.
개화기를 보러 가는 게 아니라 개화기 컨셉으로
개화기가 뭡니까?
사진 찍으러 갑니다.
개화기가 뭡니까?
개화기가 꽃이 피는 그, 다, 그, 나, 그 시기를 개화기라고 하는 거 아니야?
거, 근데 여기서 말하는 그 개화기는 그 개화기가 아니라
그럼 뭡니까?
역사.
뭔진 몰라도 사진 찍으러 갑니다.
저 지금 모델 모드라고 하는데 전혀 일도 모델스럽지 않고 <laughs> 갑자기 왜 뒤돌아보는 거죠?
<laughs>
<laughs> 오빠 보내줄게 이제. 여기 이렇게 하면 돼. 롯데월드 이렇게 하면 오빠 이렇게 딱 하면 잖아.
앵두의 티켓팅 현장입니다.
그거 그냥 가시면 돼요.
티켓팅 실패했습니다.
안 해도 됐잖아.
안녕하세요.
<laughs> 민망합니까?
네?
무안합니까?
아니요, 안 망한데요?
방금 근데 <laughs> 우리 뭐 때문에 기다린 걸까?
여러분 참 좋은 세상이네요. 이거 그냥 그냥 들어가면 된대요. 근데 저희 한 삼십 분 정도 기다린 것 같거든요.
<laughs> 포커스가 안, 안 맞아지는 거야. 됐다. 와.
앵글, 앵글 예쁘게 잡아줘. 나 편집하기 좋게. 어드벤처 이 층
<laughs> 카메라맨입니다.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예쁘죠?
개화기 컨셉.
저도 갈아입었습니다. 여기 사람 많이 있다.
퍼레이드에? 누군지 모르겠어.
어, 나도 모르겠다.
그리고 관심도 없어.
어. 저거 그냥 아무나 마스크 쓰고 나오면은 되는 거 아니야? 엄매, 엄매 이거 다 찍혔어.
<laughs>
<laughs> 다 찍혔습니다. <laughs>
제가 편집할 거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흑역사입니다.
여러분, 저희의 세상입니다.
허허.
하하. 매직 아일랜드로 이동하고 있어요.
지금은, 지금은 한 몇, 몇 년도지 지금?
팔십 년도?
지금 팔십 년도입니다. 나도 핸드폰 있어.
여러분, 저희의 목적은 진짜 사진만 찍으러 왔기 때문에 사진을 찍으러, 맞아요.
놀이기구는 타지 않을 겁니다.
사진을 찍으러 다시 실내로 이동할 겁니다.
어디로 가냐면요. 어디로 가시죠?
아, 지금 어두우니까 이따가 나가서 다시 얘기해요. 다시 컷이에요.
말만 해주시면 되세요.
아니, 어두우니까 가서 얘기해요.
투닥투닥거리네.
어. <laughs> 다시 실내로 가서 그럴싸진관에 갈 거예요. 그럴싸진관에 가서 사진을 또 원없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대박.
네, 끝.